이거 봐! 이거, 이거! 음, 확실히 장치 같아 보이긴 하네.
총 세 개의 장치가 있고 내뿜는 빛이 한 곳에 모여 있어. 알베도, 혹시 이게 에너지 배리어를 해제하는 열쇠일까?
음... 빛 발사기 앞에 작은 받침대가 놓여 있어요. 모양으로 봐선 무언가를 넣어야 하는 것 같아요.
이게 무슨 모양이지? 클레는 잘 모르겠어. 어서 알려줘.
불규칙한 원형이야. 부채꼴 모양이라고도 할 수 있지.
뭘까? 해변에 있는 이런 모양의 물건이라면 조개 껍질?
그런데 저희가 발견한 조개 껍질은 다 이것보다 작거나 훨씬 컸어요.
조개 껍질이 아니라면 생선 비늘이겠지?
생선 비늘. 근데 여기다 생선 비늘을 왜 넣지?
혹시 다른 단서도 있어?
장치가 빛 발사기 앞에 있다는 건, 즉...
맞아!
이런 물건은 처음 봤어.
이렇게 사용하는 거였다니.
내 생각이 맞다면 이건 빛을 이용한 특수장치야. 이런 디자인을 본 적 있어. 빛의 배치가 반드시 조건 혹은 루트에 부합해야 하고 정확히 배치한 후에만 장치가 가동되지.
그럼 이 세 장치들이 바로 에너지 배리어를 해제하는 열쇠인 거네.
다들 눈치채셨죠? 장치에서 발사되는 빛은 흰색이지만 장치 자체엔 각각 빨강, 파랑, 노랑 세 가지 색이 있어요.
음, 편지에 있었어.
삼세계 열쇠는 기이한 물고기가 보관한다!
오, 그럴듯한데?
명예기사님, 방금 그 덩치 큰 녀석한테서 뭔가 떨어졌었죠? 꽃잎 같은 연한 빨간색, 파도 같은 하늘색, 낙엽 같은 연노란색.
이 수정 세 개가 바로 퍼즐을 푸는 관건인 것 같군.
귀중한 물건을 바닷속 탐욕스러운 정령에게 주라는 뜻인가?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여행자, 수정을 해변에 배치해보는 게 어떨까? 탐욕스러운 정령은 아마도 바닷속 물고기일 거야. 물고기가 수정에 이끌려오면 비늘을 얻을 수 있는 거고.
아, 그렇구나. 페이몬도 할 말 있어. 좀 전에 오다가 저쪽에서 거대한 소라를 봤는데 주변에 물고기가 아주 많더라고. 수정은 거기다 놓는 게 좋겠어. 그쪽은 수심이 얕아서 실패하더라도 바로 주울 수 있을 거야. 실패 안 해. 그런 말 하지 마. 히히, 맞아. 반드시 성공할 거야. 그럼 다들 페이몬을 따라와.